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정수.
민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누워서 하는 근력 운동을 진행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일어나서 하는 근력 운동을 해볼 거예요. 저희가 two step을 잘하기 위해서는 다리 근력과 균형 능력이 중요합니다.
네, 일어서서 하시는 만큼 넘어지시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넘어지시지 않게 미끄럽지 않은 신발을 신고 꼭 참여해주세요.
네, 그럼 지금 운동하러 가볼까요?
네, 함께 가보시죠. 정숙쌤, 그럼 이제 오늘은 어떤 동작들을 배워보게 되나요?
네, 오늘은 걷는 동작들을 하나하나 쪼개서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살짝 앞으로 나와주시고 저번 시간에 배웠던 동작을 다시 복습을 해볼 거예요. 무릎을 골반 높이까지 한번 올려볼까요? 네, 좋습니다. 저희가 평상시에 걸을 때 이 허벅지 앞쪽 근육 이용해서 걷는데요. 다리를 올리실 때는 받치고 있는 엉덩이가 옆으로 빠지지 않게 잘 받쳐주시고 다리를 올려주셔야 돼요. 네, 기억나시죠?
네.
네, 좋아요. 이렇게 올리셨으면은 이번에는 뒤꿈치를 살짝 앞으로 찍어볼게요.
요만큼만 내리면 되나요? 얼마만큼 가야 돼요, 선생님?
살짝 뒤꿈치를 찍을 정도로만 내리, 내렸다가 그대로 다시 올려주시면 돼요. 저희 다음 단계죠. 걸을 때 무릎을 올리고 뒤꿈치를 찍는 그 단계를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다시 차렷 자세로 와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무릎 올려주시고 다시 뒤꿈치 바닥 찍어주시고 다시 무릎 올리고 바로 요게 한 번이에요.
어, 지난 시간에 클램이라는 운동을 했었었는데 그때 한 운동처럼 여기 힘이 똑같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중둔근은요, 다리를 받치고 있을 때도 쓰이고 무릎을 벌릴 때도 동시에 쓰이는 근육이에요. 좋아요. 다시 배꼽에 살짝 힘 주시고 무릎 올리고 뒤꿈치 찍고 다시 올리고 내리고. 네, 좋아요. 그러면 다음 단계는 뭘까요?
음, 네, 디뎠으니까 앞으로 나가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다음 단계는 무릎을 올리고 찍고 바로 체중 이동까지 하는 게 마지막 단계예요. 다시 돌아오시고 한 번 더 해볼게요. 무릎을 올려주시고 뒤꿈치 찍고 체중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체중 이동이 이쪽 다리에서 이쪽 다리로 넘어갔기 때문에 다리를 디뎌주시는 순간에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걸을 때 생각보다 엉덩이 근육이 많이 쓰이죠?
네, 맞아요.
좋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무릎 올려주시고 뒤꿈치 찍고 체중 이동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 네, 다시 제자리.
이런 식으로 집에서 쉽게 올바르게 걷는 연습을 할 수 있어요.
Two step의 이전 단계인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two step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게 기본적인 걷기가 잘 되어야겠죠? 그러면 다음 운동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이번에는요, 조금 더 움직이면서 체중 이동을 해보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 이 상태로 한 걸음을 앞으로 디뎌줄게요. 그래서 이 상태로 체중을 앞, 뒤로 이동시켜주는 운동인데요. 우선은 완전히 체중 이동을 하지 마시고 살짝 앞, 뒤, 발목 당겨주시고 다시 앞, 뒤. 운동 어떠신가요?
어, 지난번에 하고 왔던 발목을 조금 당겨주고 내디디는 동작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전에 영상을 보시고 발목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이 상태로 체중을 앞, 뒤, 앞, 뒤로 이동시켜 주실 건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체중을 이동하시는 중에 엉덩이가 흔들리거나 이런 식으로 빠지지 않게 최대한 몸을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이동시켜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저랑 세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이 동작이 완벽하게 되셨다면 다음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체중을 앞, 뒤로 이동시키는데 완전하게 체중을 이동시켜 볼 거예요. 해볼게요. 앞으로 갔을 때는 뒷다리가 살짝 떨어질 만큼만 올려주시고 체중을 앞으로 이동시켜 주실 거예요. 그리고 뒤로 왔을 때는 앞다리가 살짝 띄어질 만큼 체중을 뒤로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앞, 뒤, 오케이, 좋아요. 앞, 뒤. 체중을 완전하게 실어주시게 되면 조금 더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실 거예요.
확실히 한 다리로 서 있으니까 더 많이 흔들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몸이 흔들리려고 할 때 엉덩이에 힘을 줘서 균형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네, 좋습니다. 이 동작이 또 완벽하게 되셨으면 한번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이동시켰다가 세 번 정도 하셨으면 이 상태에서 스톱 해서 유지해 주시는 거예요. 유지하게 되면 이 받쳐지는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겠죠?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희가 two step을 할 때 한 다리로 버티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순간들을 잘 버티고 다른 한 발을 넘어가, 넘어가려면 엉덩이의 힘이 중요합니다. 네, 돌아오시고요. 한 번 더 앞으로 버텨볼게요. 스톱, 버티세요.
배꼽에 살짝 힘주고 엉덩이가 흔들리지 않고 몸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균형을 잘 잡아주세요.
버티는 동안 여기 엉덩이 옆쪽으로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잘하고 계신 거예요. 앞으로 버티는 게 잘 되셨다면 뒤로 오면서 뒤에서 스톱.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뒤로 과하게 가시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과하게 뒤로 가지 마시고 뒷다리에 힘이 들어올 만큼만 뒤로 기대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더 넘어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다시 앞, 뒤에서 스톱, 버텨주세요. 네, 좋습니다. 돌아오시고 한 번 더 뒤에서 스톱. 네, 좋습니다. 바로 돌아오세요. 네, 오늘은 서서 균형도 잡고 엉덩이 근력 운동도 진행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번 주에는 누워서 근력 운동을 진행했었잖아요. 이거를 좀 연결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운동을 진행하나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서 그 다음 운동을 진행해 볼 건데요. 맨 처음에 누워서 근력 운동을 진행했고 제자리에 예쁘게 서서 걷는 걸 연습했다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제로 움직이면서 저희가 일상에서 걷는 것처럼 그 걸음을 좀 더 예쁘게 넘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이 필요하다면서요?
어, 네, 맞아요. 다음 시간에는 종이컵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 종이컵을 넘어가는 연습을 할 거기 때문에 보통 일반 사이즈 정도의 종이컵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아자!
아자!